이번 역은 강남 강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판교 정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신분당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ngnam. Gangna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Shinbundang line. 이번 역은 강남, 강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판교, 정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신분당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강남, 강남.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신분당 line. 前方도시 강남. 関南站。まもなく関南、関南駅です。